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후! 자, 월요일 바둑, 사, 바둑이 아니고 사목의 시간. 아, 자, 천백사십, 천백사십사 회 월요일 당첨번호 결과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천백사십오 회 당첨번호는 요렇게 되고요. 자, 사목에서, 아유, 안 맞았네요. 자, 넘어가세요. 그렇지만 송편은, 아, 안 맞았네요. 아쉽습니다. 자, 절편도, 아, 첫 줄만 잘 맞았네요. 아깝습니다. 자, 아쉬움을 뒤로 하고 천백사십오 회가 있으니까, 어, 좀 지켜봐 주시고요. 자, 넘어가서 멤버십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제외수만 취급님, 영차, 영한님, 정희찬님, 퍼포먼스님, 사랑님, 자동차사랑님, 백억부자님, 이원철님, 고간미님, 진학이님, 세연사랑님, 김기곤님, 마이웨이님, 대세지보살님, 김흥종님, 아미뚜루님, 김진경님, 조지안님, 김명희님, 멤버십 감사합니다. 예! 후! 자, 시청자 참여 부탁드려요. 자, 댓글에 천백사십오 회 번호를 예상은 한 번호를 달아주시면 뭐 맞아도 되고 안 맞아도 되고 뭐 내가 생각하는 번호 있지 않습니까? 그거 한번 딱 적어주시면은 제가 다음 방송에서 발표를 하고 백, 천백사십육 회 당첨자만 뭐 한 번 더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날 방송이 있으니까 천백사십오 회 예상되는 번호 있으면은 댓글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참여 부탁드려요. 자, 시청자보, 시청자 한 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자, 김승곤님이 십칠, 십팔, 삼십, 이십이, 구, 사십이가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다시 적어드리면 구, 십칠, 그 다음에 이십이, 이십팔. 괜찮네요. 어, 참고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십, 사십이. 아, 저 번호 좋습니다. 자, 요거 그 마음에 드시는 번호 있으면 시청자분들, 형님들, 누나들 번호 보고 마음에 드시는 거 한번 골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삼십, 요거 삼십이에요. 삼십, 삼십. 자, 그리고 요번 주는 뭘 뭔가 썰을 한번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자, 한문철 제보, 한문철 제보감, 한문철, 한문철 아시죠? 블랙박스. 한, 한문철, 한문철.
변호사. 자, 제가, 제가 이제 저기, 이제 일단, 일단 이거는 길을 그려야 돼, 길을. 자, 이거 약간 지우겠습니다. 음, 잠깐만요. 지우개로. 쓱쓱쓱쓱쓱. 잠깐. 에이. 자, 그냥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게 길이 이렇게 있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전거 탔을 때예요. 이렇게 길이 있으면 이렇게 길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길이 이렇게 꺾였어요. 그리고 이렇게 길이 꺾였어요. 이렇게 꺾였어. 꺾였습니다. 이렇게 꺾였습니다. 이렇게. 제가, 예, 이제 여기가 이제 평화누리 자전거 길이라고 해서, 그거 이제 가, 여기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자전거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쪽 방향에서 어르신 한 분이 막 맹렬하게 돌진해 오는 거예요. 저한테. 맹렬하게, 맹렬하게. 이 길이 있는데, 여기. 여기 길이 있는데 막 이쪽으로 막 달려오시는 겁니다. 저, 여기 갓길도 없어요. 갓길도 없어요. 여기 그냥 철조망에 갓길도 없어요. 저 그냥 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어? 하고 서 있었는데, 어르신이 한 십, 십 미터 앞에서 그 브레이크를 끼끼 밟더니 여기서 꽈당하고 넘어지셨습니다. 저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딱 하고 넘어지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어, 일단 어르신이 넘어졌잖아요. 그래서 어, 괜찮으세요? 이러니까 갑자기 뻘떡 일어나더니 어우, 괜찮, 괜찮은데 하면서 막 길을 탓하는 거예요. 막, 아, 막 길이 뭐, 뭐, 막 횡설수, 횡설수설 하시는 거죠. 막, 뭐 길이 뭐, 안, 뭐 이상하니 어쩌니 해가지고 뭐 이 길로 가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길. 순간 좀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거를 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네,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저기, 저기 어르신, 제가 반대로 갔어요? 하고 물어봤더니, 아, 그것도 그건 아니래. <laughs> 맞대. <laughs> 맞대. 어, 그래요? 어, 그렇구나. 하고 이제 있었죠. 그랬더니, 뭐 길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자기가 뭐 일로 왔다는 거예요. 결론은. 여기 큰 길, 여기, 요쪽 길 놔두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뭐 딱히 할 말도 없고 그래서 그냥, 아유, 맞장구나 쳐드렸죠, 뭐. 그러게요. 제가 봐도 이 길이 뭐, 여기가 꺾여가지고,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제가 봐도. 말도 안 돼, 뭐 길이 어쩌고 저쩌고 꺾여가지고, 뭐 언덕이니 안 보이니 보이냐니까, 맞대! 또 맞대! 아유, 맞대, 맞대. 막 이러면서. 어, 이렇게 안 다치셨으니까 서로 그냥 가시죠 하고 갔습니다. 뭐, 여기서 만약에 뭐 다쳤어도 저는 똑같이 행동했을 것 같긴 해요. 뭐, 사고 났는데 뭐, 만약에 그래가지고 뭐 경찰을 부르고 뭐 그렇겠죠 뭐. 뭐 그랬었어요.
뭐 항상 좋게 좋게 가자는 스타일이라서. 자, 너무 말이 길었죠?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자, 천백사십사 회 사목. 사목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천백사십사 회 사목 번호, 번호 분석을 해보면은, 이거, 아우, 제가 봤을 때 이거 사목, 사목 안 돼, 사목 안 돼. 아무리 봐, 아무리 뭐를 해보려고 맞춰보려고 노력을 해봐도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이거, 이거, 이거 안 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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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포기, 포기, 포기. 이거 못, 못, 규칙이 안 나요. 규칙이 나와야 뭘 해보는데 규칙이 전혀 안 나옵니다. 포기하고, 그렇지만 새 거를 또 준비했습니다. 또 새 거를 준비해봐야죠. 또 이걸로 해서 또 맞출 수 있잖아요. 자, 새 거를 준비한 게 뭐냐? 자, 이제 오목 그만두고 바둑 두자. <laughs> 자, 오목은 그만두고 바둑을 두자 해서 천백사십오 회는 바둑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자, 천백사십 회부터 천백사십사 회까지를 정렬을 할 거고요. 자, 칠 번 일로 가고요. 십 번 여기로 가고요. 이렇게 해서 이십이 번 여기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여기로 가고요. 이렇게 해서 바둑을 총 오 회차를 두겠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딱 이렇게 나옵니다. 깔끔하죠? 바둑이니까. 오목은 뭐 줄을 재야 되는데 줄 재는 거 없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중요한 게 뭐냐? 항상 제가 느끼는 건데, 이 바둑 돌, 이 바둑, 이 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여기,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두는 자리가 아니고, 보시면은, 그래서 둘꽃, 둘꽃이 한 자리, 두 자리, 오 번 자리, 육 번 자리, 구 번 자리 있지 않습니까? 요게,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요렇게, 요만큼. 그 다음에, 그 바둑 용어 중에 단수라고 있어요. 단수. 단수가 뭐냐면은, 바둑은 아시죠? 돌이 이동할 데가 없으면 죽는 거. 여기 예를 들어서 흰 돌이 여기 육 번에 나요. 그러면 이게 검은 돌이 죽습니다. 그게 단수예요. 단수, 단수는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총 네 개의 단수가 있습니다. 네 개의 단수가. 그게 칠 번, 십 번, 이십팔 번, 삼십칠 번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제가 해보니까 뭔가 이게 핵심적인 돌들이 있어요. 그게 아마 요 단수돌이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결과가 나와야 뭘 알 수 있는 거예요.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요, 요 단수돌을 총 네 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요렇게 되지요. 자, 단수, 단수돌. 총 단수돌이 네 개인데 요거를 몰빵을 했습니다. 요 세 자리에. 요렇게 칠, 십일, 이십팔, 삼십칠을 몰빵을 하고, 이 둘꽃, 둘꽃 삼수는 요, 요거는 하나씩 적절하게 배치를 해줬습니다. 요렇게 약간 한두 수 정도 빠진 수, 한 개나 두 개 정도 좀 빠진 수가 있어요. 그거는 자리가 부족해서 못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되지요. 불러드릴게요. 자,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불러드리면 천백사십오 회 당첨번호 예상 바둑이고요. 바둑. 자, 일 세트 일, 칠, 이십팔, 삼십칠, 삼십구, 사십이. 이 세트 오, 칠, 십일, 십구, 이십팔, 사십. 삼 세트 칠, 구, 십일, 십팔, 이십팔, 삼십삼. 사 세트 칠, 십일, 십삼, 이십, 삼십이, 삼십칠. 오 세트 십일, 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팔, 삼십칠. 예! 자, 요렇게 해서 월요일날 바둑 방송은 하고요. 자, 이제 칼라로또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칼라로또. 자, 천백사십오 회 색상은 어떻게 될까요? 해서 저번 토요일날, 토요일날 방송을 했고요. 일, 이 번은. 그 다음에 삼, 사 번은 오늘 방송을 할 거고요. 월요일날. 그리고 수요일날은 오, 육 번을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 사 번에 대한 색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은 노, 파, 빨, 회, 회, 녹이고요. 사 번은 노, 파, 파, 빨, 회, 회입니다. 과거 총 당첨 횟수는 삼십 회, 그리고 이십팔 회입니다. 그리고 뭐 일 번부터 십 번 요거는 이제 설명 안 할게요. 이거 많이 설명한 것 같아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십 번은 노란색. <laughs> 여기까지만. 천백사십오 회 당첨번호 예상 세 번째 우리의 송편이고요. 자, 송편 번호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일 세트 육, 십사, 이십오, 삼십육, 삼십구, 사십사. 이 세트 삼, 십삼, 이십칠, 삼십육, 사십, 사십오. 삼 세트 사, 십칠, 이십오, 삼십이, 삼십육, 사십일. 사 세트 칠, 십육, 이십팔, 삼십오, 삼십칠, 사십이. 오 세트 칠, 십칠, 이십사, 삼십삼, 삼십육, 사십이. 됐고요. 자, 넘어가서 천백사십오 회 당첨번호 예상 네 번째 절편이고요. 자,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일 세트 팔, 십오, 십구, 이십칠, 삼십이, 삼십오. 이 세트 칠, 십오, 십팔, 이십삼, 삼십오, 삼십팔. 삼 세트 오, 십이, 십오, 이십삼, 삼십오, 삼십육. 사 세트 오, 십일, 십오, 이십사, 삼십삼, 삼십육. 오 번 세트, 오 세트 사, 십사, 십육, 이십육, 삼십육, 삼십구. 예! 좋습니다. 후! 자, 항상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자, 월요일 이제 점점 이제 요번 주부터 이제 점점 추워진다고 합니다. 항상 건강, 건강이 첫 번째죠. 건강이 첫 번째로 중요하고, 두 번째가 이제 로또 일 등 되는 게 두 번째로 중요한 거겠죠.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 마음 즐겁게 가지시고 매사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언젠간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꼼수로또 시청자 로또 일등하는 날까지
자, 월요일 꽝스 방송 이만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형님, 누나들 사랑합니다.
같이 행복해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꽝스.
후! 예.